네, 안녕하세요. 어울림성형외과 이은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요즘 많이 알려지고 시행하는 이마 내시경 거상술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성형외과 수술 중 가장 많이 하는 쌍꺼풀 수술이나 눈꺼풀 처짐을 해결하려고 상안검 수술을 계획하고 상담하다 보면 이마 거상 수술을 권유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중년 상안검 수술의 경우 눈을 할지 눈썹하 절제술을 할지 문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걸 보면 이마 거상 수술이나 눈썹 밑 거상 수술이 눈성형을 대체하는 수술로 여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젊은 여성의 쌍꺼풀 수술 후 눈썹이 낮은 경우에 답답해 보이는 눈을 해결하기 위해 이마 거상 수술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마나 미간의 주름을 이유로 이마 내시경 수술을 원하는 경우도 있지만 요즘은 눈성형과 연관해서 이마 거상 수술이 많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마 내시경 수술에 대한 정보나 후기에 따라 병원마다의 정보가 다양하여 환자 입장에서 고민하실 수 있는 부분과 이마 내시경 거상 수술에 눈썹 거상으로 인한 눈의 효과 이외에 잘 모르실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효과가 있는 수술이므로 이 부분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마 거상 수술의 수술 방법 중 그 절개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절개는 이마의 헤어라인 근처에 1.5cm 가량의 길이의 수직의 절개선이 세 곳이 있고요. 관자 측두 부위에 좌우 한 곳씩 총 5곳의 작은 절개가 있고, 이 절개는 내시경이 들어가기 위한 최소 절개입니다. 이마 헤어라인의 중앙에 한 곳 또는 좌우 눈썹이 비대칭인 경우에는 가운데 부분에 두 곳을 절개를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총 6곳의 절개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술 방법과 거상하는 원리는 이마 눈썹 주변 근육을 주름을 만들거나 눈썹을 아래로 당기는 역할을 하는데, 이 근육을 제거하여 주름의 원인을 제거하고 눈썹이 올라가게 하는 원리입니다. 제거할 근육 주변에는 신경혈관이 많은데요. 신경혈관은 내시경 시야에서는 굉장히 크고 잘 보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보존하면서 수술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마 거상의 고정 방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bone tunneling이라고 하는 골막 터널 실고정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Endotine이라고 하는 고정장치를 이용한 고정 방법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어느 방법이 더 좋고 우위에 있다기보다는 각 방법을 시행하는 이유와 장점이 있기 때문에 현재 다 사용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병원은 bone tunneling이라고 하는 골막에 터널을 내서 실로 고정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선은 간편하고 추가적인 비용이 들지 않고 눈썹의 거상의 양을 조절하기가 쉽고 수술 이후에 환자분들이 이물감이 없고 그리고 탈모 가능성이 적다는 장점 때문입니다. 엔도타인의 경우에는 혹시 피부가 얇으신 경우에는 겉으로 만져지거나 비쳐 보일 수가 있고 개수가 추가되는 거에 따라서 비용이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 눈썹에 거상의 양을 다르게 조절하기가 어렵고 두피 내에 매복해서 거상을 할 경우에는 탈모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환자분들께서 관심 있고 또 두려워하시는 부분들이 이제 성형수술의 부작용인데요. 이마 거상수술의 그 부작용과 그 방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절개 흉터입니다. 절개 흉터는 보통 골막 터널 실 고정법으로 피하 조직을 얇게 고정을 하게 되면 함몰 흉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방지하는 방법은 피부를 얇게 해서 고정을 하지 않고 그 아래에 있는 골막과 근육 조직만 고정을 하게 되면 이러한 함몰 흉터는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개선의 흉터는 수직으로 작은 절개창을 내는 이러한 절개 방법을 이용을 해서 이마 내시경 수술을 하시게 되면 상처가 다 아물고 6개월 이후에 보면 절개선의 흉터는 거의 잘 보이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는 절개 부위의 그 탈모 증상입니다. 환자분들께서 걱정하시는 부분이 절개를 하고 나면 탈모가 발생하지 않느냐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실고정법에서는 거의 이 탈모 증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물론 절개선이 두피를 지나가게 되면 두피 쪽에 모근을 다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한두 개 정도 빠지게 되는 그런 자연스러운 과정이 있게 되고요. 일부 나타나게 돼도 6개월이면 정상적으로 다시 나고 회복이 되기 때문에 탈모 증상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세 번째는 통증입니다. 의외로 통증이 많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통증은 그 원인이 수술 중 신경 주변을 이제 박리를 하면서 신경에 자극을 주게 된 것이 원인이고, 거상을 하면서 신경이 이렇게 스트레칭이 되니까 두통이 유발이 되게 됩니다. 그렇지만 수술 중에 신경에 핸들링 할 때 자극만 피한다면 수술 후 통증은 불편할 정도가 아니게 됩니다. 일부 나타나는 그런 통증은 진통제로 조절이 가능한 정도이기 때문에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감각 중에서 이제는 가장 많이 말씀하시는 것이 이마 전체가 감각이 저하가 돼서 둔한 느낌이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초기에 감각이 저하가 있고 그 다음에는 수술 이후에 한 달부터 6개월까지 정상적으로 회복이 되게 됩니다. 회복이 되는 기간은 개인마다 좀 차이가 있으셔가지고요. 길게는 6개월까지 거의 대부분의 감각 저하는 돌아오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회복 과정에서 느끼시게 되는 감각 저하 중에서는 근질거리거나 욱신거린다든가 이상감각 같은 것을 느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모든 것들이 다 6개월 되면은 모두 회복이 됩니다. 네 번째는 그 속에 울렁거림 증상이 있는데요. 수술 이후에 두통이 있을 경우에 동반해서 울렁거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울렁거림은 수술 중에 수면 마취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 회복 과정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울렁거림은 귀 밑에 이렇게 붙이는 키 밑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수술 당일이나 그 다음 날 하루 정도만 있게 되는데요. 그 기간만 지나면 거의 완화가 됩니다. 다섯 번째는 이마 거상의 그 양을 가지고 저교정이나 과교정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환자분들께서 효과가 적다고 느끼는 경우는 덜 당겨졌다고 느끼는 경우인데요. 환자분의 이마가 넓거나 눈썹의 위치가 높은 위치에 원래 있었던 경우에는 이마 거상 하시는 분들은 사전에 그 의사와 당기는 양에 대해서 충분히 상담을 하시는 게 불만족을 줄일 수 있습니다. 과교정 하시는 경우에는 눈썹, 눈꼬리가 너무 올라가 보이거나 눈썹을 치켜뜬 것 같은 느낌을 주게 되는데요. 이러한 과교정은 반드시 피해야 됩니다. 이러한 느낌을 피하기 위해서는 수술 전 상담에서 충분히 거상하는 양에 대해서 충분히 상담을 하시면 피할 수 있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깊은 주름이 오랜 시간이 지나게 되면 흉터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이마 거상을 해서 피부가 펴지더라도 주름이 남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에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지방이식을 같이 병행해서 하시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혈종이나 염증이 있는데요. 이마거상 수술에서는 이 혈종과 염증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